측면 아니고. 선생님이 물어봤다는 건 어디에 나온다는 거야. 그 문장에.
동물.
동물이었던 거야. 자, 니네가 독해 읽을 때 누굴 보살피는 거지? 없는 걸 냈을 수는 없어. 어딘가에 나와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라고요. 됐죠? 좋은 보살핌을 제공해주는 가장 중요한 측면들 중에 하나는 바로 make sure, make sure that절 이렇게 암기해도 돼요. Make sure that절 접속사 that이거든요. 뜻은 확실히 뭐뭐해라. 확실히 동물의 니즈, 욕구예요. 동물의 욕구가 확실히 확실히 are being met. meet이 만나다 말고 뜻이 뭐가 있더라? 만나다 말고 충족돼야 된다라는 거. 동물을 보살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래요? <clears throat> 동물의 무슨 뭐 충족? 욕구 충족이에요. 니즈가 뭐라고요? 욕구예요, 욕구. 이렇게 한글로 적어놓고 출발하면 상당히 좋은 거예요. 옆에나 어디 있다가 모의고사 볼 때도 consistently 끊임없이 그리고 predictably 예측 가능하게 끊임없이 그리고 예측 가능하게 사람처럼 동물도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대? Sense of control. 무슨 감? 무슨 감? 통제감이 필요하대. 자, 동물들이 통제감이 필요하대. 그럼 상황을 누가 통제하고 있다고 느끼고 싶은 거야? 자기 자신. 그러니까 누가? 동물이. 동물이 뭘 갖고 싶어 한다고? 통제감을 갖고 싶어 한다고. 통제받는 걸 싫어한다고. 소. 그래서 animal who. Animal은 동물이고 who부터 이렇게 해서 얘를 예쁘게 꾸며주면서 may가 동사고, 아 미안, get이 동사고 food 어쩌고 쭉 나오고 쭉 나오고 쭉 나오고 동사가 더 없는 거야? 잠깐만. 선생님이 볼 때는 이건 거 같은데, 이렇게 긴 거 같은데 지금 어지간히 끊기가 너무 어려워서 가볼게. 충분한 음식을 May get, 뭐 할 수 있는 아이? 얻다라는 뜻이지? 얻는 동물은. 얘가 1번 하자. 하지만 음식은 충분해. 근데 무슨 감이 없을 것 같아? 왠지 통제감이 없을 것 같지 않아, 느낌에? 그 다음 doesn't know, 모른대. When, 시간을. 시간을 모르면 음식은 받아도 무슨 감을 못 느낄까, 이 사람이? 통제감을 못 느꼈지. 주도권이 나한테 없는 것 같잖아. 그치? 시간. 음식이 will appear, 나오다. 음식이 나올 시간을 모르고 모르는 동물들이야. 그래서 can see, 알 수 있대 없대? see는 보다 말고 알다야, 알다. 알다. 근데 어떠한 지속적인 일관된 스케줄은 계획표. 계획표를 알아 몰라? 모르는 동물은. 한마디로 무슨 감이 없는 동물은? 통제감이 없는 동물은. 요까지 이해됐어요?
네.
네. 경험하게 된다. Distress. 뭐를? 고통을. 그럼 동물들한테 뭘 주면 해결이 될까? 통제감을 제공해 줌. 오늘 physical 보소? 오씨. 보강 한번 해주고 싶다. 오케이. 보강하는 걸로 할게요. 괜찮네요. 그쵸, 느낌이? <laughs> 아, 니네가 앞에서 은성이 표정을 봤었으면 반했을 거야. 저 얼마나 귀엽게 나한테 귀여운 짓을 했는지 알아? 욕할 뻔했어. 다음, 우리는 통제감을 제공할 수 있어. ensure가 뜻이 뭐더라? 보장하다. 그럼 by랑 합쳐지면 보장함으로써다.
네?
<laughs> 언니!
네.
By ensuring 보장하다.
네.
요 두 개는 함으로써라고, 함으로써. 요 두 개는 함으로. 뭘 보장하는 거냐면 우리 동물의 환경이 누구 손 안에 있다.
네.
누구 손, 내 손에 있는 거야, 동물 손에 있는 거야? 동물 손. 틀린 사람만 얼른 답 찾아봐.
네.
자, silent의 뜻은 뭐지? 조용한. Nature는 뭐지? 자연스러운. Isolate는 뭐 된 거지? 고립된. 다이나믹 하면 뭐지? 역동적인. Predictable 하면 예측 가능한. 정답 몇 번? 통제감이 그 아이 동물의 손 안에 있다. 어, 선생님 그게 없어요, 답지에. 그럼 그 말을 다시 하면. 알고 있는 사람들 많잖아.
네.
우리의 동물의 환경이 뭐라는 것을 보장해주면 돼.
자신 있게 조용해야 돼, 자연스러워야 돼, 고립돼야 돼, 역동적이어야 돼, 예측 가능해야 돼. 예측 가능해야 되겠지.
네.
그러니까 영어가 이게 어려운 거야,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 선생님 분명히 통제감이 동물의 손 안에 있는 거 맞잖아요. 아, 맞아요. 그 말을 다르게 표현하면 뭔데?
예측 가능.
예측 가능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된 거지.
네.
조금만 더 하고 잠깐 쉴게요.
네.
There is always 항상 water 물이 있는데 이용 가능한. 항상 이용 가능한 게 있는데 always in the same place 어떤 장소에서? 같은 장소에서 있는 거예요. 이거 똑같은 내용 계속 이야기하는 거니까 우리 단어만 몇 개 적어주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자, eliminate가 우리가 외운 단어로 얘기해 줄래요? eliminate는 뭐예요? 우리가 외운 대로. 외운 대로 하면 뭐예요? 어, 외운 대로. 안 외웠어 이거? 혹시 뭐야? 제거하다였어.
제거하다.
열심히 외우자 우리 단어.
어딨어?
밑에 보면 배설하다야. 자, 그 다음 discomfort는 뭐야? 불편함이야, 불편함. Companion의 뜻은 뭐야? 동료라는 뜻이야. 동료. 디스플레이의 뜻은 뭐야? 보여주는 거야.
보여주다.
어, 디스플레이 돼 있다. 보여주는 거라고. Support는 뭐야? 지지. Withhold는 뭐야? 보류하다. 회수하는 거야. 안 해줄 거야. 이거야. Confident는 뭐야? 어떻게 이렇게 모르는 단어만 자꾸 물어봐. 아는 건 안 물어보고. 알고 있어? 오케이.